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1년 연애하고 결혼하려고 하는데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32살이고요. 결혼할 남자가 무능력합니다. 지금 건설 현장직에 일하고 있는데 경력은 2년 남짓이고요. 한 달 중에 거의 3, 4일 쉬어야 200 좀 넘게 받더라고요. 물론 겨울 되면 일 끊게 되고요. 그 전에 했던 일은 학교는 서울대급인데 학과가 형편없어서 졸업하고 조그만 회사에 2년 정도 다니다가 회사가 망하는 바람에 그만뒀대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살면 딩크족 직행에 둘이서 살아도 힘들 판인데 왜 남친이 결혼을 하려고 하냐면 집안이 좋습니다. 부모님이 서울에 건물 한 개, 경기도에 2개 정도 갖고 계셔서 이것저것 다 합치면 100억 정도 된대요. 자기도 결혼할 내가 불안한 게 느껴졌는지 먼저 등기부 등본을 보여줬습니다. 게다가 외동입니다. 그래서 만약 물려받게 된다면 고스란히 증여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남친 앞으로 재건축 아파트가 있고 물론 3, 4억은 투자해야 되지만 시세 차익 생각하면 5억이 넘고요. 그 외에 자기 앞으로 월세가 약 70만원가량 나오는 게 있습니다. 결혼하고 나면 남친이 너무 벌이가 적으니 여자보다 더 벌어야 한다며 부모님께서 건물 관리 명목으로 월 200만원 붙여주신답니다. 남친 부모님께서는 몇 번 안 뵈었지만 어머니께서 그 집안의 가장격이라 아버님은 아무 소리도 못하고요. 오빠 어머니는 아는 것도 많으시고 기도 세고 직업도 좋으셨고 여성인권운동 같은 걸 예전에 하셔서 먼저 명절에는 안 와도 된다고 하셨고 여자들이 받는 스트레스나 집안 살림만 하는 것에도 여자의 헌신이 깃들어 있다 이렇게 자주 얘기하시네요. 사실 여러모로 대단한 분이세요. 근데 제가 시어머니로 만나면 힘들 것 같아요. 저는 약 300 좀 안되게 벌어요. 사무직에 가까운 디자이너고요. 저희 집은 그냥 지방에 평범하게 30평대 아파트 하나 갖고 있다는 게 다입니다. 근데 제가 언제까지 이 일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여초 집단에 기가 센 여자들 사이에서 너무 스트레스 많고 정치질을 잘 못해서요. 그래도 업무 능력은 뛰어난 편이라 그냥 결혼하고 제 장사하고 싶어요. 물론 제가 번 돈으로요. 이런 무능력한 남친이지만 인성을 더 크게 보게 되더라고요. 무심한 편이긴 하지만 바람기는 전혀 안 보이고 아버님 성격이랑 똑같다고 하는데 아버님께서 성격이 정말 좋으신 것 같아요.
말도 예쁘게 하는 편이고 별로 빈말을 못해서 오히려 믿음이 간다고 해야 하나? 남친도 그렇고 집안 자체가 엄청 자린고비라서 사치는 전혀 안 하고요. 그건 저도 마찬가지라서 잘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기 위에 적은 월세나 부모님이 주시는 돈 등은 절대 쓰면 안 되고요. 저한테 생활비 명목으로 200 주고 생활 운영하라고 할 것 같은데 보험비나 이것저것 내면 여가비로는 한 달에 20만원 정도 남을 듯해요. 아, 물론 결혼하면 집은 안 해온대요. 1억 5천 정도 지원해 주실 것 같아요. 요즘 워낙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서 결혼하고 얼마 안 돼 이혼 요구하면서 위자료로 신혼집 반값 요구한다고요. 엄청 계산적인 집이죠? 이런저런 상황을 쫙 적어놨는데 남친이 무능력한 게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언젠가 지나가면서 한번 말한 적이 있는데 자기는 사실 건물주로 편하게 월세 받고 살고 싶다며, 그니깐 사실 비전이 있는 남자라거나 자기만의 소신이 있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월 200~300짜리 직업 갖고 살면서 부모님이 언젠가 주실 건물에 기대해 있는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 될 분이 너무 강하셔서 솔직히 무섭기도 하고요. 데이트하는 것도 차 타고 2시간 거리에 살아서 부모님이 주중에 나가는 걸 싫어하신다고 해서 주말에만 만나요. 남친 말로는 자기 어머니랑 하루빨리 떨어져 살고 싶다고 빨리 결혼하자고 하네요. 저는 서울살이를 혼자 너무 오래 해서 지친 것도 있고 해외에 오래 살다 와서 친구가 없어 너무 외롭고 그냥 울타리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강해서 결혼하려 합니다. 이 결혼해도 괜찮을런지요. 이번 사연 어떠셨나요? 좋은 의견 부탁드립니다.